안녕하세요. 공인중개사 온다입니다. 여러분 지금 당장 집중하세요. 대한민국에서 사업을 하고 있다면 이 내용을 모르면 정말 큰일 납니다. 최근 모든 사업자에게 긴급 경고가 내려졌습니다. 특히 부동산 관련 업계는 더 주의하세요. 여러분의 광고에 세무상담, 세금 절세, 양도세 해결 같은 문구가 있나요? 세무사가 아니라면 이 광고는 명백한 불법 행위입니다. 세무사 고유 업무를 침범하는 것은 법에 위반됩니다. 잘 듣고 계시죠? 소중한 정보 꼭 받아가시길 바랍니다. 구독과 좋아요, 알림 설정도 꼭 부탁드립니다. 12월 2일에 세무사법 일부 개정안까지 통과되면서 관련 규제가 더 강화되었습니다. 지금 당장 간판, 블로그, SNS 등 모든 홍보물에서 세무상담으로 오인될 수 있는 모든 문구를 삭제하세요. 안전을 위해 세금 문제는 반드시 세무사와 상담하세요 라고 명확히 안내해야 합니다. 법적 리스크 없이 안전하게 사업하세요. 제가 준비한 내용은 여기까지입니다. 지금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. 다음에 또 만나요.